자, 76번 봅니다. 우리 이런 표현들 선생님이 한번 그런 얘기는 했던 것 같은데 기출문제는 얘들아 그 아이디어가 계속 반복된단 말이야. 우리 나 조건에 있는 거와 비슷한 거를 앞에서 또 본 적이 있어. 자, 얘 2차 함수야. 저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볼 건데 2차 함수란 말이야. 자, 2차 함수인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 y값들은 f-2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 말이 무슨 말이야? f-2가 최대값이란 얘기야. 그 다음에 정의역이 따로 나와 있지 않고 모든 실수거든. 자, 모든 실수인데 최대값을 가진다는 건 위로 볼록이란 얘기야. 알아 얘들아? 그럼 위로 볼록인데 마이너스 2에서 최대를 가진다는 건 축이 마이너스 2란 얘기인 거야. 되니? 자, 그 다음에 f-4가 0이 된다라는 건 마이너스 4라는 건 여기에 두 칸 간 거지? 그러니까 이건 대칭성을 이용해서 1로 두 칸 간 x가 0일 때도 0이 된다. 이런 그림이 되는 거지. 여기 아니고 이런 그림이 된단 말이야. 되니? 그럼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최고차 계수만 잡아주면 되는 거. 자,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fx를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지. 최고차 계수는 뭔지 몰라. 그 다음에 0을 근으로 가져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이제 이렇게 세팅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럼 f0은 0이다. 맞는 말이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거든. 봐봐. 마이너스 1에서 1이면 마이너스 1이면 여기서 한 칸. 왜 검은색이야? 한 칸. 마이너스 1이면 여기네. 그 다음에 1은 어디야? 여기란 말이야. 그럼 당연히 이거에서 최소값은 어딘데? 1일 때 가지겠지. 그럼 F1이다. 아, 여기까지는 우리는 그래프의 개형을 빨리 유추했기 때문에 기역, 니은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쉬우나 디귿은 이제 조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거야. 볼게 얘들아. 이런 걸 볼 땐 또 유사한 걸 우리가 해본 적이 있는데 항상 이걸 보는 시선은 뭐가 돼야 되냐면 간격이야. 두 칸이다 얘들아. 두 칸. 자, 그러려면 일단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볼 거야. 뭐 대략 좀 크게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X축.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약간은 직관적으로 풀면 훨씬 간단한데 그러니까 직관이라는 게 대충 푼다는 얘기가 아니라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잘 들어봐. 안 그러면 이걸 수식을 케이스로 나누고 막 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해야 될 이유는 없는 문제거든요. 여기가 마이너스 2란 말이야. 여기가 마이너스 4야. 여기가 0이야. 자, 문제에서 디귿에서 말하는 걸 한번 차근차근 볼게. 두 칸 간격이면 fx야. 얘가 fx야. 그때의 최소값을 gp라 하자. 하나만 보자. 일단 하나만. Fx의 두 칸 간격일 때 최소값.
어떤 애들이 되나 봐봐. 두 칸이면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일 수도 있는 거지. 얘가 지금 두 칸이잖아. 그럼 봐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간단 말이야. 여기에서 최소값 뭐야? 너. 맞아. 자, 또 해볼게. 하나씩 지워나가면서 그 다음에 또 어떤 케이스냐면 이번엔 두 칸이니까 뭐 대략 여기가 마이너스 요거보다 좀 덜 가자. 여기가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여기서 2분의 1만큼만 왔다 쳐봐. 그러면 두 칸이니까 또 이번엔 어떻게 될까? 여기서 0.5칸만큼 이렇게 갔을 거라고. 그럼 이것의 뭐? 최소값. 여기서 말하는 GP, 최소값 GP라는 게 최소값 뭐야? 얘야. 이해되니? 찔끔 더 와봐. 얘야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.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니까 내가 뭘 얘기하는지 봐봐. 자, 이번엔 지가 아무리 더 다가가고 싶어도 말이야. 여기서 두 칸이라는 건 딱 한 칸 한 칸이 있겠지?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그거랑 똑같은 값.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때는 어떻게 돼? 두 칸이잖아, 얘가. 그럴 땐 얘가 어떻게 되는 거라고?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. 이때 최소값 뭔데? 너 아니면 너. 값이 똑같으니까. 자, 선생님이 동그라미 치고 있는 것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최소값을 GP라고 하는 거야. 최소값을 하고 있는 거야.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 거야. 이제 봐봐. 두 칸만 유지하면서 가면 되는 거니까. 자, 이번엔 어때? 또 여기서 얘가 찔끔 왔어. 얘도 찔끔 와봐. 그럼 두 칸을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? 이렇게 될 거야. 얘가 올라간 만큼 얘는 내려올 테니까. 이때 최소값 뭔데? 너야. 맞니? 자, 또 역시 찔끔 더 와. 뭐 이 정도면 사실은 다 설명을 해준 셈이지. 찔끔 더 왔다 쳐보자. 얘가 여기서 또 찔끔찔끔 더 오면 아까처럼 두 칸 꽉 채웠어. 그럼 어떻게 돼? 일로. 아이고. 쭉 왔어. 그럼 이거의 최소값 뭔데? 얘잖아. 자, 그러면 이제 봐봐라. 얘네들 최소값을 쭉 구해봤자 최소값들이 이런 애들이 쭉쭉쭉쭉 되는데, 그러면 최소값 중에서 최소값의 최대라는 건 어딜 말해? 이 y값을 말하는 거지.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. 내 말 이해해? 아, 그러니까 최소값의 최대값이라는 건 f-3일 수도 있고 f-1일 수도 있고 이걸 말하는구나. 그러면 이것의 최대값이 1이래. 너가 1이래.
자, 그러면 얘든 얘든 아무거나 여기다 대입해봐. 그럼 a 값이 나오는 거지. 자, 그래서 f-1이다 라면 이거 어설프게 해설 보고 얘들아 너무 복잡한 문제네 라고 다른 문제집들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이 지금 풀어준 걸 좀 잘 기억하면 될 것 같아. 마이너스 1하면 마이너스 a 곱하기 3 이렇게 얘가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아, 그러니까 최종 fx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1x에 x 더하기 4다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러니까 f에 마이너스 2 하면 얼마라는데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2 하면 3분의 2, 2, 3분의 4다 이렇게 나오겠지. 그래서 디귿까지도 맞는 말, 이래서 답은 5번이다 이렇게 된다. 잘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어. 반복해서 나오지만 2차 함수다 라면 여기 나오는 표현들 잘 기억해 둬야 된다.